아, 바쁘다 바빠.
야, 꼬마야! 네 주제에 뭐가 그렇게 바쁘냐?
왜 이러셔? 나도 할 일이 많단 말이야.
게다가 쥐방울만한 녀석이 활은 왜 갖고 다니냐?
으이, 쥐방울? 사랑의 신 에로스를 뭘로 보고 하는 소리야, 형!
<laughs> 사랑은 무슨. 그보다 너 그 활은 어디다 쓰는 거냐? 내 화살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지. 어젠 덩치가 산더미만한 뱀 피톤을 단번에 쓰러뜨렸어. 참, 너 피톤 본 적 있냐? 아마 네가 봤으면 그 자리에서 기절해버렸을걸? 나나 되니까 녀석을 이긴 거야. <laughs> 자, 어때? 이젠 이 형이 얼마나 용감하고 멋있는 신인지 알았지?
할 말 다 했으면 갈게. 난 이 활로 할 일이 무지 많거든.
듣자니 넌 말이야, 사람들 마음에 사랑의 불을 지르고 다닌다며. 자고로 활이라는 건 영웅들의 용맹함을 상징하는 물건이야. 앞으로는 네 체구에 맞는 작은 횃불이나 쓰거라.
이 화살은 형의 마음도 꿰뚫을 수 있어. 아폴론 형의 화살만 잘난 게 아니라고. 메롱 형 바보. 뭐 저딴 형이 다 있어. 쥐방울? 자기랑 난 동급신인데 나보다 조금 더 크다는 것만으로 날 무시해? 좋았어. 내가 어떻게 해서든 본때를 보여주겠어.
아무튼 난 평생 아르테미스님을 숭배하며 혼자 살 거야.
혼자 사는 거 좋지. 그치만 남자들이 널 가만 놔두지 않잖아.
어쨌든 난 내 인생을 남편 뒤치다꺼리나 하면서 보내기는 싫어.
요거다. <laughs> 왕자병 환자인 아폴론 형! 이제부터 재미있는 경험을 시켜줄 테니까 잔뜩 기대하시라고요. <laughs> 가라! 사랑을 일으키는 황금 화살이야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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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이 왜 이렇게 답답하지? 뭔가 꼭 얹힌 것 같아. 아, 어제 피톤과 싸우느라 너무 무리해서 그런가?
자, 이번엔 불타는 사랑도 식게 만드는 납화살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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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? 아무래도 내가 사냥에 너무 신경을 썼나 봐.
아니, 뭐지? 어? 눈부시게 빛나는 머릿결. 태양의 신인 나도 저렇게 눈부신 빛은 본 적이 없어. 내가 저 헝클어진 머리를 빗어준다면 훨씬 더 아름다울 텐데.
머리가 점점 더 아파지네. 빨리 가서 쉬어야겠어. 어, 어, 어.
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아가씨. 안녕?
어, 이, 어우, 느끼해.
어이.